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해 주시고요. 한 2주일 전에 이 일일 무료 상자가 리뉴얼이 됐거든요. 전에는 이 일일 무료 선물 상자에서 그때 코인으로 아마 10,000원인가 10,000코인인가 아마 줬을 거예요. 굉장히 소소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리뉴얼이 되면서 기존의 코인 10,000개에서 이제는 코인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반 쿠키 뽑기권, 와, 쿠키 뽑기권도 나오고 아티팩트 뽑기권도 나오고요. 나름 좀 쏠쏠해졌는데요. 그러면 과연 코인은 또 얼마를 줄지, 뽑기권은 몇 장을 줄지, 뭐 이런 것도 조금 궁금하긴 해요. 제가 7월 16일부터 오늘 날짜인 7월 26일까지 무료 상자를 싹 다 한번 열어보고 기록을 해뒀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확인해 볼 텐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오늘 거는 아직 확인을 제가 못했거든요. 오늘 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쿠키 뽑기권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수리수리 정수리! 오! 아티팩트 뽑기권 나왔습니다. 와, 자, 아티팩트 뽑기권 요건 나왔습니다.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 제가 나머지 영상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7월 16일 무료 선물 상자 한번 볼게요. 자, 7월 16일에는 뭐가 나왔을까요? 수리수리 정수리! 중급 경험치 물약이 나왔네요. 요건 너무 소소하다. 굉장히 소소하게 중급 경험치 물약이 나왔고요. 다음 17일 한번 볼게요. 자, 17일에는 수리수리, 오! 상급 장비 조각 무려 5개. 와, 요 상급 장비 조각이 나왔는데요. 쪼잔하게 또 한 개가 아니고 무려 5개를 줬네요. 자, 18일 날 한번 볼게요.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와, 이날도 상급 장비 조각이 나왔네요. 자, 7월 19일 보겠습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보자! 와우! 오! 코인이 나왔는데요. 무려 5만 코인이에요. 기존에는 10,000 코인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코인이 나오긴 나왔는데, 와, 무려 5만 코인이 나왔어요. 와, 야, 통이 커, 통이 커 아주. 그럼 다음날 또 볼게요. 7월 20일 날 굉장히 기대된다. 이게 저도 근데 까먹었어요, 지금. 제가 다 녹화해 놓은 건데 까먹어가지고 그냥 새롭게 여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수리수리 정수리! 와! 쿠키 뽑기권 나왔습니다. 야, 이 쿠키 뽑기권이 진짜 나오네. 물론 막 이런 것처럼 5장 주고 막 이러면 좋은데 한 장 나왔습니다. 한 장도 야, 좋아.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아, 너무 욕망의 항아리야. 쿠키 뽑기권 나왔고요. 자, 또 다음날 7월 21일 볼게요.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짠! 중급 장비 강화 파우더. 아, 이거 좀 소소하다. 제일 안 좋은 게 나오긴 했네. 제일 좋은 거, 이 쿠키 뽑기권도 나왔으니까 뭐 안 좋은 것도 하나 나와야겠죠. 자, 7월 22일 보겠습니다. 수리수리 정수리!
짜잔! 오, 2만 코인. 아, 요게 그러니까 이 코인도 금액이 계속 달라지는구나. 아까 전에는 5만 코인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2만 코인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최대가 몇만 코인일까? 요것도 좀 궁금하네요. 정말 잭팟 터진 날은 한 100만 코인 들어오는 거 아니야? 자, 7월 23일 보겠습니다. 쓰리쓰리 정수리! 2만 코인. 요게 아마 코인 가장 기본이 2만 코인인 것 같다. 다음 7월 24일입니다. 이날은 뭐가 나왔을까요? 쓰리쓰리쓰리 쓰리쓰리쓰리쓰리 정수리! 아, 또 2만 코인. 자, 어젠데요. 어제 27월 25일 어제 열어본 건데 기억이 안 나. <laughs> 자, 뭘까요? 쓰리쓰리 나와라 나와라 쓰리쓰리쓰리 정수리! 아, 상급 장비 강화 파우더 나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일일 무료 선물 상자 11개를 한번 열어봤고요. 굉장히 소소한 것 같으면서도 나름 쏠쏠한 행복감을 주는 그런 선물 상자인 것 같아요. 야, 이거 좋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선물 상자에서 좋은 아이템 잔뜩 뽑으시길 바래요.